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토트넘 팬들의 공식 사이트인 스퍼스웹에서 한 가지 흥미로운 데이터를 인용해서 올려줬습니다. 바로 최고의 피니셔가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바꿔보면 최고로 마무리를 잘하는, 즉 최고로 골 결정력이 높은 선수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건 프리미어리그를 넘어서 유럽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들로 구성된 순위표인데 스퍼스웹에서 이 자료를 인용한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바로 토트넘 선수 두 명이 이 상위 서른여섯 명 선수 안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두 명의 선수가 바로 손흥민과 케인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이 서른여섯 명의 선수 중 당당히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해리 케인은 육 위에 올라있네요. 이 자료에 의하면 손흥민 선수가 자신에게 찬스가 왔을 때 대비 가장 높은 비율로 골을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손흥민과 케인은 포지션의 차이 때문에 서로 넣은 골의 수는 다르지만 만약 둘 다 똑같이 찬스가 오십 번 왔다면 상대적으로 손흥민의 결정력이 더 높기 때문에 더 많이 넣었을 것이라고 볼 수 있다는 지표인데요. 이 자료의 보다 자세한 산출 방법과 과연 그 서른여섯 명의 선수들은 누구이며 그 기록은 어땠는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이 기록을 어떻게 산출했는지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몇 가지 계산 방법을 설명드려야 하는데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축구 기록 통계 중에 엑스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영어로 Expected Goals의 약자로 우리말로 해석하면 기대득점이라는 것입니다. 기대값이라는 용어는 수학에서 평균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이걸 쉽게 생각하면 한 선수의 득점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선수의 한 시즌 엑스지가 이십육이면 이 선수가 한 시즌 동안 스물여섯 번의 골을 넣을 찬스를 얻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선수는 이 스물여섯 번의 기회를 다 골로 연결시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다른 어떤 선수는 이 스물여섯 번의 기회 중 스무 번만 성공하고 여섯 번은 놓쳤을 수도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선수는 결정적 찬스인 스물여섯 번의 기회를 넘어서 그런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더 득점했을 수도 있죠. 결정적 찬스마다 다 넣는 것도 대단한데 그 이상의 골을 만들어내서 넣은 거니까 정말 엄청난 피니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스물여섯 번의 기회에서 스물여섯 번을 다 넣은 선수는 이십육분의 이십육, 즉 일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이것만도 정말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결정적인 기회가 온다고 하더라도 다 넣는다는 것이 축구에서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다 아시죠? 그럼 스물여섯 번의 기회에서 스무 번을 넣은 선수는 이십육분의 이십, 즉 영 점 칠육구, 칠십육 점 구 퍼센트의 성공률을 갖게 되죠.
그럼 스물여섯 번의 결정적 기회는 다 넣고 그것 말고 추가로 더 넣어서 삼십 골 정도 넣었다 치면 이십육 분의 삼십, 일 점 일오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넣은 득점수를 기대 득점으로 나눴을 때 일이 넘으면 그 선수는 양적으로는 몰라도 질적으로는 상당히 뛰어난 마무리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자료인 것이죠. 잘 이해가 되셨을까요? 스퍼스 웹에서 인용한 이 자료는 이천십사 십오 시즌 이후부터 지금까지로 기간을 잡았고요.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리그에서 오십 골 이상 넣은 선수들을 모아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결정적인 기회가 한 번 있었던 선수가 그 한 번의 기회를 골로 연결시키면 산출값이 일분의 일이어서 일이 되어버리죠. 그럼 이 선수가 결정력이 뛰어난 선수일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료의 신뢰도가 있으려면 표본의 수가 어느 정도 확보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자료에서는 기준선을 오십 골로 잡았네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페널티킥을 제외했다는 점이죠. 오직 필드골로만 확인한 자료이기 때문에 결정력을 확인하기에 더 좋은 자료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는 페널티킥을 제외한 골이기 때문에 엔피지, Non-Penalty Goals라고 되어 있고, 페널티킥을 제외한 기대 득점이기 때문에 엑스지가 아닌 엔피엑스지, Non-Penalty Expected Goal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페널티킥을 제외한 득점을 페널티킥을 제외한 기대 득점으로 나눈 값을 최종 결과치로 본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최고의 피니셔, 그 순위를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페널티킥을 제외한 기대 득점이 사십사 점 이인데 그것보다 높은 육십이 개의 골을 득점해서 일 점 사공이라는 비율로 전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대단하네요. 몇몇 분들이 손흥민 선수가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다고도 하는데 실제로 다른 경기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은 스타 플레이어들도 수많은 찬스를 놓칩니다. 축구에서 골을 넣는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손흥민 선수는 자신에게 온 기회를 잘 놓치지 않는 선수였던 것입니다. 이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아자르입니다. 아자르는 일 점 삼팔사를 기록했네요. 삼 위는 바르셀로나의 그리즈만입니다. 그리즈만은 일 점 삼삼공입니다. 사 위도 바르셀로나의 메시네요. 메시는 득점을 압도적으로 많이 했지만 그만큼 찾아온 기회도 많았군요. 그래서 일 점 이육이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오 위는 맨유의 마르샬입니다. 마르샬은 일 점 이이팔을 기록했습니다. 육 위는 토트넘의 해리 케인입니다. 일 점 이일사라는 기록으로 육 위에 올랐는데요. 이 자료를 인용한 스퍼스 웹에서도 적잖이 놀라는 모습이었습니다. 스퍼스 웹에서는 케인이 페널티킥을 많이 넣는 선수인데 그걸 제외하고도 육 위라는 것에 가벼운 농담을 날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속도를 좀 높여보겠습니다. 칠 위는 아스널의 라카제트입니다. 팔 위는 리버풀의 살라네요. 구 위는 유벤투스의 디발라입니다. 십 위는 파리 생제르맹의 음바페군요. 십일 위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디에고 코스타입니다. 십이 위는 리버풀의 마네고요. 십삼 위는 유벤투스의 이과인이네요.
십사 위는 나폴리의 메르텐스입니다. 십오 위는 레스터의 바디입니다. 십육 위는 인테르 임대 중인 산체스네요. 십칠 위는 갈라타사라이에 있는 팔카오입니다. 십팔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베일이군요. 십구 위는 라치오에서 활약 중인 임모빌레입니다. 이십 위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임대 중인 이카르디네요. 이십일 위도 파리 생제르맹의 디마리아, 이십이 위는 인테르의 루카쿠, 이십삼 위는 바르셀로나의 수아레즈, 이십사 위는 맨시티의 아구에로, 이십오 위는 유벤투스의 호날두, 이십육 위는 도르트문트의 로이스, 이십칠 위는 라이프치히의 베르너, 이십팔 위는 아스널의 오바메양, 이십구 위는 토리노의 벨로티, 삼십 위는 파리 생제르맹의 카바니, 삼십일 위는 역시 파리 생제르맹의 네이마르, 삼십이 위는 바이에른 뮌헨의 레반도프스키, 삼십삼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벤제마, 삼십사 위는 맨시티의 스털링, 삼십오 위는 바이에른 뮌헨의 뮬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육 위는 로마의 제코입니다. 지금 언급된 선수들은 정말로 어마어마한 슈퍼스타들인데요. 이들 중에서 이 수치의 일 위가 손흥민 선수라는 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통계자료라는 것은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른여섯 명의 선수 중 일 위를 했다는 것이 손흥민 선수가 이들 중에 단연 최고다 라는 지표는 아니겠죠. 하지만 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슈퍼스타 군에 들어있고 특정 산출 방식 부문에서 일 위를 했다는 것은 그 스타군에 턱걸이로 들어간 것은 절대 아니라고 보이네요. 손흥민 선수가 이제 곧 훈련에 복귀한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런던의 모든 팀들이 훈련을 멈춘 이 상황에서 왜 토트넘만 훈련을 시작한다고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부디 구단이 코바로부터 안전한 선택을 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 주의하세요. 역시 아이게스.